온나무과다 보니까 굉장히 잘 자라요. 시간이 지나면서 자엽으로 바뀝니다. 안녕하세요, 세종식물원입니다. 한여름에 붉은색 잎과 붉은색 꽃을 피우는 아이거든요. 이 나무는 자엽 안개나무, 그 중에서 로얄 퍼플입니다. 안개나무는 온나무과예요. 과습에 취약합니다. 전지를 하는 것도 한여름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여름에 전지를 잘못하면 거꾸로 습이 많아서 가지가 죽어내려 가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지는 봄철에 끝내는 게 좋고요. 그 뒤에 이제 자라는 가지들은 여름철, 장마철을 피해서 또 가을철에 한 번 더 전지를 할 수 있는데, 온나무과다 보니까 굉장히 잘 자라요. 척박한 데서도 잘 자랍니다. 어렸을 때는 뿌리를 잡기 위해서 당연히 수분이 많이 필요하기도 하는데, 다관형으로 키우면 지금 너무 좋아하세요. 많은 분들이 정원에 심고 싶어 하시고, 외목대로 키워도 굉장히 이쁘기도 한데, 저는 오히려 다관으로 여러 갈래로 올려서 커다랗게 풍성한 꽃을 피우는 걸 이제 일본에서 봤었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줄기는 사람의 살색과 비슷한 그런 줄기를 갖고 있는데 굉장히 성장도 빠르면서도 한편으로는 약간 까탈스럽기도 해요. 온나무과는 이제 어렸을 때는 속이 비어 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스폰지처럼 속이 비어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좀 장마철에는 전지를 피하시는 게 좋고, 과습의 영향으로 배수가 안 되면은 잔뿌리가 썩고 나무가 거꾸로 서서히 죽어가기 때문에 배수가 잘 되는 그런 조건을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심으실 때는 항상 배수가 잘 되는, 오히려 돌밭이나 이런 자갈, 마사가 좋고요. 너무 습이 많은 자리, 그 다음에 물이 고이는 자리는 죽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개나무는 온나무과이기 때문에 옷에 너무 예민한 분들이 계세요. 저도 사실 옷을 타요. 이 아이들한테 옷을 타진 않거든요. 때로는 옷을 심하게 타시는 분은 대나무 진액으로도 옷이 탑니다. 그렇지만 이 나무는 그거보다는 좀 더 난데 혹시 몰라요. 정말 예민하신 분들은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배수가 잘 되는데 자주 주시는 게 좋아요. 물은요. 저희 같은 경우도 나무를 키울 때 배수가 잘 되는 토양으로 물을 매일 줍니다. 그렇게 해서 뿌리를 잡으면 그 다음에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쫙 크는데 이 아이들이 잎이 자엽으로 나고 이제 새로운 순이 자라는데 장마철에만 전지하실 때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장마철에 전지를 잘못하면 쫙 내려가기도 하는데 장마철에 많이 망가질 수 있는 나무가 안개나무입니다. 심더라도 장마철에는 배수가 잘 되는 상태를 유지해 주셔야지만 나무가 죽지 않고 잘 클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켜보면 이 아이도 커다랗게 크는 나무는 아니었어요. 3m 정도 크니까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붉은색 꽃이 쫙 폈을 때 이 자엽과 붉은색 꽃이 어우러진 게 한여름에는 그런 나무들을 보기가 힘들거든요. 한여름에 더더욱 아름다운 나무, 붉은색이 뜨거워 보이지가 않아요. 원래는 한여름엔 빨간색을 보면 너무 더워 보이는데 이쁜 붉은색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 한여름에도 이 자엽, 지금 보시면 붉은색이 아닌 약간 검은색과 자색, 제가 이 색감을 표현하기는 어려운데 커다란 잎이 됐을 때 굉장히 색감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커다랗게 키워서 꽃을 볼 수 있고 그늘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지금 안개나무를 식재하시면요, 꽃은 2, 3년 뒤를 기다리신 게 좋아요. 당장에 이 아이가 꽃을 피우기보다는 뿌리를 잡고 성장을 해서 내가 꽃을 피워야겠다 했을 때 이제 꽃을 피우는데, 어린 나무도 피우기도 합니다. 올해 피우는 아이들도 있어요. 올해보다는 내년을 보시는 게 좋고요. 올해 수형을 갖춰서 내년에 이쁘게 꽃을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꽃을 피우면 모든 영양분이 꽃으로 가버리기 때문에 나무의 성장이 멈춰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꽃을 제거해 주시면 나무의 성장이 더 좋아져요. 1년을 미뤄서 내년을 기약하시면서 키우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자엽 안개나무가 처음에 잎이 나올 때는 자엽이 아니기도 해요. 이 자엽의 잎이 나오는 경우는 햇빛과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자엽 안개나무는 반음지, 음지에다 심으셨을 때는 이 자엽 본연의 색깔이 안 나오거든요. 이 아이들은 강렬한 햇빛이 자엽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햇빛이 적은 장소라면 녹색으로 잎이 나와서 시간이 지나면서 자엽으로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놀라지 마세요. 자엽 안개나무도 어렸을 때는 녹색의 잎이 나오기도 하니까요. 햇빛이 많이 보면서 온도가 올라가면서 자엽으로 변해갑니다. 물도 좋아하고 비료도 좋아해요. 하지만 물은 배수가 잘 되는 경우 물을 좋아하는 거고요. 적정한 양이라는 게 굉장히 작은 양일 수 있는 거죠. 배수가 잘 돼야 되는데 물을 공급을 갖다가 해주면 나무가 잘 커요. 그리고 비료는 적은 양으로 시작을 하셔갖고 늘려가신 게 좋고요. 어렸을 때는 적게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적은 양으로 일주일 보름 간격 약간씩 주시면서 시간이 지나서 커지면은 더 많이 주고 그렇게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